제 가족이 안전하게 탈 수 있는 중고차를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카니발 사 세대입니다. 근데 같은 카니발 사 세대라고 해서 똑같지가 않죠. 완벽히 다릅니다. 이 차 옵션이 엄청나요. 이십삼 년식에 이렇게 많은 옵션, 그러니까 풀옵션이에요. 다 들어갔습니다. 이런 차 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있다 한들 거의 신차가랑 맞먹습니다. 자, 하지만 저희 다둥이차에서는 양심적인 가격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금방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는 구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대차거래, 할부거래 가능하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증이 다 남아있는 차량이지만 그래도 꼼꼼하게 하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현가장치입니다. 자, 부식류 깨끗하고요. 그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자, 좋습니다. 자, 어우, 커버가 되어 있네요. 이 누유가 되면은 이쪽에 이게 흘러가지고 다 새는데 지금 커버가 있어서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실링까지 다 살아있는 모습이고요. 이쪽 뒤에 한번 뒤쪽 가서 한번 볼까요? 이쪽에서, 아, 이쪽이 훨씬 더 잘 보이네요. 자, 뭐 새 겁니다. 새 거. 이십삼 년 구월에 등록이 된 차라서 거의 뭐 새 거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자, 뒤쪽 현가장치 보겠습니다. 부식류 깨끗하고요. 그리스 새는 곳 없습니다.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그리스 새는 곳 전혀 없죠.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당연히 많이 남아 있겠죠. 자, 트레드 엄청 많이 남아 있는 모습이고요. 십구 인치 휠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네요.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도 똑같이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자, 깨끗하죠? 반대편 타이어 트레드 똑같이 남아 있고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휠 깨끗하네요. 풀옵션 카니발 사 세대 내려놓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년식 신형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입니다. 유종은 디젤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이십삼 년 구월에 등록이 됐기 때문에 이십육 년 구월까지 일반 부품 보증이 남아 있고요.
이십팔 년 구월까지 엔진 미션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이 굉장히 많아요. Comfort, dual sunroof, Drive Wise, 모니터링, 스마트 커넥트, 스타일, 크렐 사운드와 원격 주차까지 있는 신차가 약 사천팔백만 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자, 실루엣 색상은 검정, 실내는 베이지입니다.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ambient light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요. 키로수도 짧고 연식도 높은 차라서 많은 사용감이 없습니다. 시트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새 차 냄새 나네요. 새 차 냄새 나. 시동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좋네요. 신차급이라 굉장히 조용하네요. 자, 듀얼 선루프 추가 옵션 해놨고요. 개방감 좋게 우리 아이들 태우고 이제 선루프 열고 가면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화질 굉장히 좋습니다. 그 밑에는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기도 있고요. 자, 키, 일반 키 두 개 있고요. 여기 원격 주차, 이 주차 보조, 요게 너무나 좋아요. 진짜 좁은 공간에서 차량 뺐다 넣었다 너무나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이얼식 전자기어 노브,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 자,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좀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통풍 열선 시트도 있고요. 자, 핸들 열선, 오토 스탑 기능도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는 차선 이탈 방지 버튼이 있고요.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고요. 차간거리를 설정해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 내비 기반으로 어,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과속 카메라가 있을지 자동으로 속도를 줄여주고 다시 올려주고 아주 편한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추가 옵션을 해놓은 차량입니다. 오토 슬라이딩 버튼과 전동 트렁크 버튼이 있고요. 자, 계기판에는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습니다. 자, 좌측 우측 이렇게 사각지대 보시면서 차선 변경하시면은 굉장히 유리하시겠죠. 그리고 키로수 만 팔천이백칠십구 킬로미터, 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안 탄 차량입니다. 자, 보증도 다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완벽합니다. 자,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이렇게 오토 슬라이딩 문이 열리고요. 이 열 시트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이 열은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등받이는 이렇게 전동으로, 이 열 등받이는 전동으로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통풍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커튼, 자, 햇빛 가리개도 이 열, 삼 열에 다 있습니다.
충전도 하실 수 있고요. 이쪽에 삼 열도 충전이 가능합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 열에 계신 분은 조수석과 운전석에 있는 여기 의자에 있는 포트를 이용해서 충전 가능하시고요. 이백이십 볼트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아, 좋네요. 와, 이렇게 앉았는데 썬루프가 있어서 확실히 개방감도 좋고 너무나 편안하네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자, 사 열은 접어놨고요. 이제 뭐 구인승이라서 이 사 열을 펼쳐가지고 인원을 더 태우실 수도 있고 이렇게 짐칸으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 매트 이렇게 넣어놨으니까 다 포함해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내려오는 것도 이음이 있나 확인을 꼭 하시고요. 자, 차량 번호는 일팔오 거에 팔구구육. 가끔 앞번호판이 없어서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계신데 뒤에는 이 봉인이 있어서 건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뒤에 이렇게 한 바퀴 돌 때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왼쪽 상단에 저희가 이 차량 번호 올려드리니까 그 번호로 이제 저한테 전화 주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 좀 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자, 뒤쪽 엘이디 프로젝션, 아, 너무나 이쁘죠. 앞쪽 라이트는 엘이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행하실 때 어이, 어시스트 하이 빔까지 있어서 상향등을 자동으로 on off 해줍니다. 굉장히 편한 야간 운행 가능하시고요. 아, 전체적인 앞모습 너무나 이쁘네요. 자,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차급이라 확실히 디젤임에도 소리가 굉장히 좋았고요. 뭐 체인 튀는 소리도 안 나고 혹시라도 이상이 있으면 보증이 전부 가능하니까 아, 너무나 걱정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차 신차가 사천팔백만 원인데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완벽하게 들어간 옵션이 있는 카니발 사 세대 구입을 하시려면은 거의 신차가만큼 주시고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요. 자, 저희 다둥이차에서 준비한 가격은요, 사천이백만 원입니다. 자, 풀옵션 찾으시는 분들 많은 거 알고 있습니다. 저도 가져오기 너무 힘들었는데 진짜 시세보다 싸게 드리는 거니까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주위에 풀옵션 카니발 찾으시는 분들께 이 영상 공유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카니발 사 세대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